목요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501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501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501장 찬송입니다. 너 시온아 이 소식 전파하라. 영광의 주 참빛이 되신다. 만 백성을 이 밝은 빛에 모아 영원한 구원 주려 하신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죄사슬에 얽매여 있는 사람 하도 많아 다 셀 수 없구나.
이 형제들 다 건져내기 위해 주 예수 복음 널리 알리자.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온 세상에 너 크게 외치여라. 하나님은 참 사랑이시다. 겸비하게 이 땅에 오신 예수 만민의 죄를 담당하셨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내 자녀도 이 복음 전파하라. 늘 기도와 온 재물 들여서 이 복음을 너 힘써 전파하면 영광의 상을 내가 받으리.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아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4장 25절로 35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로 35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로 35절의 말씀 천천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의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으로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35절 함께 하겠습니다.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성도의 생각의 중심은 항상 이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로 부름을 받았음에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많은 무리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면서 갑자기 제자도에 대한 가르침을 시작하셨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는으로 시작하는 말씀은 아무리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를지라도 제자가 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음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부모와 형제와 자매와 처자라는 가족까지도 버릴 수 있지 않으면 제자가 되지 못한다는 말씀은 상당한 부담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러면서 제자를 뽑으시는 하나님께서 왜 이런 조건을 요구하시는지에 대해서 주님께서 설명하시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첫째로 망대를 짓는 자가 충분한 예산을 생각하지 않고 지을 수 없다는 비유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망대를 짓다가 멈추면 사람들에게 무슨 창피함을 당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역에 사람들을 세우시는데 사명을 감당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게 되면 영광을 가리우게 될 것을 잘 아시기에 끝까지 갈 사람을 선택하여 부르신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전쟁터에 나가는 임금이 전쟁할 때에 적 2만을 무찌르기 위해서 1만의 군대를 어떻게 만들어갈지 그리고 병법을 행할지를 깊게 생각하지 않겠느냐는 질문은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을 받은 제자들의 용맹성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주님의 제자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그래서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서 버림을 받는다 한 것입니다. 제자는 바로 이런 존재로 하나님 앞에서 부름을 받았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항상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자부심이 있어야 합니다. 이 자부심이 바로 우리가 주님의 제자다라는 점에 있습니다. 35절에 땅에도 거름에도 라는 말씀에 많은 생각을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제자는 이 땅에 그리스도의 대리인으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대신해서 이 땅에 행하는 사역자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뒤따라가야 합니다. 어떻게 뒤따라갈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으로써 깨닫고 배워갈 수가 있습니다. 이 기본적인 몸부림을 멈춘 제자는 더 이상 땅에 아무런 소용이 없는 존재가 됩니다. 또한 거름의 역할도 하지 못하는 쓸모없는 존재가 됩니다. 쓸모있는 존재가 되느냐 또 그렇지 못하느냐는 제자도의 길을 걷는 부름받는 이에게 매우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 나의 쓸모는 과연 무엇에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나는 어떤 쓸모 있는 제자가 되는 것입니까? 이 시간 조용하게 주님 앞에서 물어야 할 우리 자신 스스로의 질문인 것입니다. 이런 질문이 없다면 그 사람은 제자가 아닌 무리일 뿐입니다. 무리는 땅에도 거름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자는 이 땅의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감동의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질문의 보임과 깨달음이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는 항상 죽음을 생각하게 하는 상징입니다. 그러나 이 죽음에 대하여 준비된 영혼은 오히려 육신의 죽음을 통해서 더 큰 충만의 행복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제자가 걸어가는 영성의 핵심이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롤하이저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부활은 우리가 깊이 사랑함으로써 특히 서로 간의 애정과 감사를 표현함으로써 죽음에 대비할 수 있다고 말한다. 예수님도 비슷한 논지의 말씀을 하신다. 베다니의 한 여성이 값비싼 향유를 그의 발에 붓고 머리카락으로 닦자 예수님은 애정과 감사를 아낌없이 표현한 여인을 칭찬하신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마가복음 14장 8절. 예수님의 이 말씀을 너무도 경건한 쪽으로만 오해해서는 안 된다. 그분 말씀은 이런 뜻이 아니다. 어쨌거나 나는 곧 죽을 테니 이 여인이 얼마든지 향유를 낭비하도록 내버려둬라. 오히려 그분 말씀은 다음 뜻에 가깝다. 지금 이 순간 삶을 온전히 맛보고 있기에 죽음을 덜 힘겹게 맞을 수 있을 것이다. 단 한순간이라도 충분히 살아있는 삶을 경험한 사람은 죽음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 무리는 항상 인기가 있는 건 그리고 좋은 것들만 생각하는 군중입니다. 이와 같은 이들은 죽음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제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죽음을 뛰어넘는 충만한 살아있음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도 뛰어넘는 파스카의 영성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죽음까지도 두렵지 않고 소금의 맛을 잃지 않고, 그 이유는 생명의 충만이 이미 그 영혼 안에 있기 때문임을 제자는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죽음까지도 뛰어넘는 제자의 충만한 생명이 여러분에게 복으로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제자로 부르시는 음성을 듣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군중심리에 빠진 무리가 되지 않게 하옵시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도를 걸어가는 것이 어려울 때마다 주님의 지략을 구하게 하옵시며, 그러므로 1만의 군사로 2만을 이겨내는 승리의 감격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